자, 이번에는 즐겨찾기 버튼을 이제 하게끔 만드는 팝업 메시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즐겨찾기의 조건을 설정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번엔 라이브 기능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라이브 기능을 눌러보시면 지금 아까 제가 방문했던 이력, 이전 동영상에서 방문했던 이 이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구매 없고 로그인 하지 않았고 첫 방문이고 어, 시간대는 이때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부 유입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만약에 내가 즐겨찾기를 띄우고 싶은데 조건이 첫 방문이고 그리고 로그인하지 않았다 라는 조건으로 즐겨찾기를 만들겠다 라고 하면은 이대로 작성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네, 이번엔 조건을 좀, 음, 방, 좀 바꿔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왼쪽에 방문 수, 우리 쇼핑몰에 몇 번 방문했느냐, 재방문을 했다라는 의미는 음, 적어도 한 번 이상 우리 쇼핑몰에 와서 뭔가를 보려고 한다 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에게 맞는 조건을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이게 page view가 어, 사, 오 페이지에서 구 페이지 view를 봤다. 우리 쇼핑몰의 페이지를 다섯 번에서 아홉 번을 봤다 라는 조건을 추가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른쪽에 해당하는 방문 데이터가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당연하죠. 지금 쌓여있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미리 설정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간단하게 재방문 이 회 이상을 조건으로 해서 마케팅 메시지를 작성하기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로 띄워줄 거냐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쉽게 작성할 수 있는 건 또 팝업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팝업 메시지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또 즐겨찾기 요 템플릿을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이전에 이 사진이 없어서 제가 요청을 해서 예, 이프두 예, 관리하시는 분이 업로드를 해주신 이 사진인데요. 추후에 이푸드라는, 이푸드에서 운영하는 블로그에 이미지가 되게 좋은 게 있는데 어, 여기에는 없다 라고 했을 때는 고객센터 채팅창을 통해서 요청을 하시면 또 잘 이렇게 수렴해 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예, 브라우저 요 버튼을 눌러서 예, 즐겨찾기를 해주세요 라는 메시지고요. 편집 완료를 누르면 어, 유알엘이 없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사실 이 즐겨찾기는 유알엘을 특별히 클릭할 일이 없기 때문에 예, 무시하고 편집 완료하기를 눌러 주시면 됩니다. 어디에 노출을 할 거냐 라고 나오는데 이번엔 예, 오른쪽으로 한번 해볼까요? 오른쪽 밑으로. 사실 가운데로 하시면 되는 좋은데 예, 또 다르게 한번 예, 적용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즐겨찾기 추가 메시지, 예, 이런 식으로 하고요. 예, 최초 한 번만 하겠다, 방문마다 하겠다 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 방문마다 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적용한 조건이 이 회 이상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어, 진짜 방문할 때마다 팝업이 됩니다. 근데 하루에 일 회, 그러면은 하루에 이 사람이 우리 쇼핑몰에 열 번을 방문을 하더라도 딱 한 번만 띄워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와 같은 경우는 음, 한 월 일 회 정도 어, 까먹을 때쯤 한번 보여주는 요 정도로 설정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노출 기간은 항상 노출 기간은 이 기간 지정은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 노출을 하는 게 예, 좋을 것 같고, 특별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다 기간 제한 없으므로 노출 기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장 후 바로 적용을 눌러 주시면 예, 쉽게 또 즐겨찾기 메시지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몇 번을 방문했죠. 이 쇼핑몰에. 자, 자, 근데 왜 팝업이 안 될까요? 네, 다시 한번 조건을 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작성한 조건은 뭐였죠? 재방문 이 회 이상입니다. 자, 재방문이라고 하면, 자, 이렇게 사이트를 만약에 이렇게 나갔어요. 모두 닫기. 그리고 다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방문을 한다. 요런 걸 재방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 페이지 이상 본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사이트를 나갔는데 다시 들어왔다. 요게 이제 방문 횟수가 누적된다라고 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상황에서 어 여러 개 봤는데 뜨지 않았던 이유는 방문이 아니라 여러 페이지를 봤다라는 조건이고요. 지금은 페이지를 완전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달라 라는 이 메시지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즐겨찾기 팝업 메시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